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얘를 이용해서 저항값을 측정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이따 봐요. 쌤이 여기 표를 하나 그려놨는데요. 보면은 1번 저항, 2번 저항, 3번 저항 이렇게 해서 3개의 저항이 있고요. 계산값과 측정값 이렇게 값이 두 개가 있어요. 왜 두 개나 있을까요, 저항이? 여기서 말하는 계산값은 우리가 전 시간에 배운 저항의 색깔 띠를 보고 계산해서 나타난 값 있죠. 그거를 계산값이라고 하고요. 오늘 추가로 직접 계산하지 않고 회로 시험기라는 저항 측정하는 기계를 통해서 측정한 값을 적어서 요 두 개의 값이 얼마나 유사한지를 한번 볼 거예요. 그럼 먼저 1번 저항부터 구해볼게요. 색깔 보이나요? 그쵸? 빨빨빨 금색이죠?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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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몇 프로? 5% 요렇게 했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렇죠. 1의 자리 너는 기다려 하고 앞에 숫자 데리고 오고 너는 0의 개수가 두 개구나 해서 2200 풀마 5%인데요. 오늘 오차는 일단 자세하게 구하진 않을게요. 대략적인 값만 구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2200이 나왔는데 쌤이 전 시간에 저항은 100단위까지는 그대로 나타내지만 1000단위부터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혹시 요거 기억나나요? 킬로는 10의 3승이요. 메가는 10의 6승이요. 기가는 10의 9승이요. 테라는 10의 12승이요. 요렇게 했었어요. 해서 0이 많아지면은 요렇게 바꿔서 쓰라고 했었어요. 그죠? 그럼 얘를 바꾸려면은 키로를 붙여주면은 10의 3승이 곱해진 거기 때문에 세 칸이 앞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2.2kg 하고 저항의 단위는 옴이니까 2.2kg고요. 오차는 5% 정도 됩니다. 이런 뜻이죠. 요거 2200이랑 2.2kg랑 같은 거 알겠죠? 왜냐면은 2.2kg니까 1000이죠. 하나, 둘, 셋. 값만큼 0 붙이기 2200. 이렇게 되는 거 알죠? 2번 저항 볼게요.
색깔 보이나요? 갈흑노. 갈, 흑, 노 하고 금이었으니까 5% 됐고요. 그 다음 너는 0의 개수야. 기다려. 10 앞에 붙이고 0 4개구나. 1, 둘, 셋, 넷. 풀마 5% 하니까 이번에는 0이 5개나 있죠. 5개니까 메가는 안 되고 킬로로는 쓸 수 있죠. 킬로 쓰고 0 3개 사라지면은 100킬로. 옴, 옴. 풀마 5% 되겠죠? 다음 3번 저항 볼게요. 색깔 보이죠? 초갈빨 금. 초갈빨금. 초, 갈, 빨, 금. 요렇게 되죠. 제일 끝에는 0의 개수니까 기다리고요. 앞에 에 가져오고요. 0 2개. 풀마 5% 해서 1000단위니까 5.1kg 옴 플러스 마이너스 5%. 여기까지 쉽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저항, 전압, 전류 다 측정할 수 있는 여기 회로 시험기를 가져왔어요. 요거는 우리가 디지털 회로 시험기라고 하고 조금 있다가 예전에 썼었던 아날로그 회로 시험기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on off 버튼이 있어서 요거는 전원 동작을 하는 버튼이고요. 여기 보면은 어떤 단자를 꽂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20A, 여기는 밀리암페어, 여기는 COM이라 해서 컴 단자, 여기는 마이크로 암페어, 볼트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가 저항을 측정할 때는 여기 요 선을 리드봉이라고 하는데 색깔이 두 개가 있죠. 검정색과 빨간색이 있어요. 요거를 각자 꽂는 부위가 달라요. 요 검정색은 여기 중에서 컴 단자라고 해서 접지 단자에 무조건 꽂아야 돼요. 얘는 고정이에요. 고정. 꽂고 저항을 측정할 때는 여기 암페어 붙은 애들 말고 마이크로 암페어랑 볼트까지 있는 요 친구 있죠? 여기다 꽂아야 돼요. 자, 꽂았어요. 꽂고 여기 요 부분을 저항 양 다리에 갖다 대고 저희가 측정할 건데요. 먼저 전원 버튼을 듭니다. 그러면 삐 하면서 켜지는 소리가 나죠. 그리고 여기 우리가 돌릴 수 있는 레인지 선택 스위치라고 있어요. 선택 스위치. 요거를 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단자에 갖다 놔야 되는데 여기 중에서 우리가 저항의 단위가 어디 있죠? 그쵸. 옴이니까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옴. 그럼 여기에 선택 스위치를 갖다 놓고 1번 저항 아까 2.2kΩ이라고 한 애 있었어요. 걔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저항을 이렇게 가져온 뒤 이게 선생님 손이 쇠에 닿여서 그래요. 아이고. 자, 됐어요. 이제 안 움직이죠? 지금 숫자가 몇이에요? 2.1820 왔다 갔다 하는데 상관없어요. 2.18 하고 뒤에 단위를 잘 읽어줘야 되는데 킬로옴이라고 뜨죠. 킬로옴. 멈춰볼게요. 요거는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값을 고정시키는 기능을 해요. 여기 보면은 2.18kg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아까 측정값 자리에 1번 측정값 자리에 일단 적어 놓을게요. 2.18kΩ 됐어요. 하고 이제 그 다음 저항을 측정해 볼게요. 우리가 다시 다른 값을 측정하려면 홀드를 다시 풀어야 돼요. 이렇게 다시 풀고 두 번째 저항이 아까 갈흙이었나요? 그렇죠. 갈흙. 얘를 손에 안 닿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감을게요. 이렇게 감았습니다. 홀드 하면은 몇이 나오나요? 97.8 하고 여기 단위 잘 읽어주라고 했죠. 97.8kΩ이 나와요. 97.8kΩ.
됐고 마지막 3번 저항. 아까 초갈발이라고 했죠. 초갈발. 했고 멈출게요. 몇인가요? 5.02kg죠? 이제 계산값과 측정값이 얼마나 유사한지를 한번 볼게요. 1번 저항을 보면은 오차 제외하고 2.2kg 정도 된다고 했어요. 근데 2.18kg니까 0.82kg 정도 나죠. 0.82 맞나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0.02죠. 0.02kg 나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나죠. 거의 유사하다고 보면 되겠죠. 2번 저항 100kg와 97.8kg니까 2.2kg 나네요. 그죠? 마지막 5.1kg랑 5.0이니까 0.08 나네요. 그죠? 0.08kg. 이같이 우리가 계산값과 측정값이 매우 유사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굳이 계산 안 해도 회로 시험기만 쓸 수 있다면은 저항값을 쉽게 측정할 수 있겠죠?